이제 해가 떠서 저 위에까지 올라갔어요. 빛이 오늘 약간 날씨가 흐려서 음, 해는 안 나지만 봄 기운이 만연합니다. 여동생네 여기 강화도 왔어요. 꽃밭을 얼마나 예쁘게 제부가 이렇게 가꿔놨는지 지금 저쪽까지 다 강화도인데 여기가 아주 산이 푸르릅니다. 이제 막 바람에 살랑살랑살랑살랑 연, 영산홍, 영산홍이 이렇게 얼마나 예쁘게 펴는지 저기 끝까지 이렇게 워낙 바지런해서 여기 별장처럼 강화도에 어, 지어진 집에서 예전에는 여기서 어, 우리 남동생이 올라가고 있네요. 아, 항아리도 있고 간장 단지인 것 같아요. 쉼터도 있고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 여기가 아까는 저기가 이제 대문 입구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고, 여기 올라와서 저쪽까지 저 옆에도 집이 있고 산책하기 너무 좋아요. 오늘은 보니까 뭐 조그만 이런 풀들, 패랭이 풀 같은 풀들에서도 꽃이 나오고, 이제는 뭐 송진도 다 이제 바람에 흘려서 떠나갔고, 여기 여기 음, 아침부터 분주합니다. 커피 한 잔 마시고들 또 좋아요. 정원이고, 이 꽃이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 저쪽에 보면 우리가 저기서 식사도 하고 어떨 땐 바베큐도 구워 먹고 하는 그런 정자도 있고, 정자도 있고, 어, 정자도 있고, 이 옆에 이렇게 담벼락 너머에는 무슨 꽃인지 이름도 모르겠는 꽃이 저기 여기는 지금 저 밑에서부터 어, 대문 거기부터 와, 나무가 정말 소나무도 새순이 나오느라고 너무 예뻐요. 새순이 나오느라고 대문에서부터 이 위에까지 지금 한 서른 바퀴 이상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호롱불도 있고, 남동생네 집이 그때 강원도였는데 거기는 일 층, 일 층이라 집이 넓었죠. 근데 여기는 이제 이 층으로 돼서 층고가 엄청 높아요. 이 층이 얼마나 여름엔 시원한지 층고도 높고, 어제는 벽난로 뗐더니 온 집안이 훈훈한 데다가 그래도 안은 쌀라가니까 벽난로 좀 떼자 그래서 조금 뗐어요. 하루 종일 새벽부터 그냥 참새들 소리에 나왔네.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 너무 예뻐요. 이제 지느라고 활짝 만개를 했다가 지느라고 무슨 꽃인가. 요런 것도 지금 새순 나오느라고 새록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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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장처럼 강화도에 있어서 식구들이 다 여기서 한 번씩 모여서 식사하고 또 일 박 이 일로 놀다 갑니다. 참새소리 싱그럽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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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식사하러 이동할 것 같아요. 아침 조식하러 이동할 것 같아요. 하늘이 오늘 얼마나 이쁜지, 하늘이 구름이 뭉게뭉게, 어제 비가 와가지고 하늘이 맑아요. 황사도 다 물러가고.